단원진단평가 아, 함수 부분 여덟 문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번 다음 중 y가 x의 함수가 아닌 것은 돼 있죠. 그 여러분이 할 때 함수라는 건 뭐다? x에다가 y를 이렇게 대응시켜 주는 겁니다. 그지? x 한 개당 y 몇 개? 한 개 대응시켜 주는 거지. 그러니까 식으로 나와도 되고, 여러분이 식으로 나와도 되고 뭐 해도 돼? 식으로 나와도 되고 식이 아니어도 관계는 없습니다. 알겠어요? 중요한 건 x 하나가 반드시 y 몇 개? 한 개만 대응시켜야 돼. 두 개, 세 개 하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예전에 많이 나왔던 게 뭐냐면 어, y가, y가 함수가 아닌 건 뭐였냐면 예를 들어서 x의 약수다 그러면 약수는 x의 약수가 여러 개 있잖아. y 여러 개 고를 수 있잖아. 그건 함수가 아닌 거지. 그죠? 근데 만약에 y가 x의 약수의 개수 그러면 됩니다. 딱 결정되니까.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확인만 하면 되겠습니다. 뭐 자주 나오는 거지. 시속 x 킬로미터로 y 시간 동안 달린 거리가 백 킬로미터. 거리는 뭐 곱하기 뭐야? 우리 많이 했었죠? 속력에다 뭐 곱하면 돼? 시간 곱하면 나오죠. 그러면 x 곱하기 y가 백 하면 되는 거니까 x 하나당 y 하나 골라갑니다. 이거 반비례 함수 아닙니까? 일 번은 맞죠? 이 번 가로 길이가 x, 세로 길이가 y인 직사각형 둘레 길이니까 이건 슬쩍 식으로 한번 써봐. 이게 아마 x 세로 길이 y 직사각형 둘레니까 x도 두 개, y도 두 개 아닙니까? 그지? 그럼 이의 x 플러스 y가 아, 요게 십이었겠죠. 그러면 뭐 약분하면 x 플러스 y는 오야. 이것도 x 하나 결정되면 y 하나 결정되면 여러분이 형태를 아 무조건 y는 ax, y는 어, x분의 a 이거 아니야. x 하나 결정되면 y 하나 결정되는 모든 관계식은 다 함수입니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번도 함수가 돼요. x가 일인데 y가 뭐 사지 뭐 오나 이런 게 될 수가 없는 거잖아. 그죠? 함수 맞습니다. 삼 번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 둘레 길이 y. 한 변 길이가 x니까 이렇게 되면 이게 한 변 길이 x, x죠. 이런 게 몇 개? 네 개니까 y는 사 엑스. 괜찮네. 그 다음에 반지름 길이가 x인 둘레 길이가 y. 원의 둘레 길이가 원주라죠. 원주. 원주는 에, 뭡니까? 지름에다 원주를 곱해주면 돼. 그러니까 y는 그죠? 원주율. 여러분 중학교 가면 뭐 배우냐면 파이라고 해요. 파이. 근데 여러분이 초등학교 때 뭐로 배웠냐면 뭐 삼 점 일사 또는 삼 점 일로 배운 거 있죠. 이게 원주율 곱하기 에, 지름이 이엑스니까 x 하나가 결정되면 y 하나가 결정되죠. 그러니까 사 번까지도 함수가 됩니다. 다 이상 없어요. 근데 오 번 보면 자연수 x의 약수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육의 약수면 y가 가능한 게 일도 되고 이도 되고 삼도 되고 육도 되고. 그러면 x 하나당 y가 여러 개 돼버리잖아. 이건 함수가 아닌 거야. 알겠어요? 에, 책에 나왔던 건 전에 나왔던 건 뭐냐면 약수에 만약에 개수다 그러면 육의 약수 개수 네 개니까 사 이러면 되는데 그냥 약수라 해버리면 이건 함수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정답 몇 번? 오 번.
아시겠습니까? x 하나당 무조건 y 하나가 하나다. 함수는 그렇다. 어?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 육 이거 어, 계산을 하고요. 만약에 이 번이 지금 계산 틀렸으면은 계산이 좀 서투신 거거든. 그러니까 일단 x에다가 이제 주어진 값, 여기 에프 육이면 육을 넣는 건데 계산이 잘 안 되시는 분은 따로따로 계산을 하세요. 한 번에 다 하려고 그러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그러니까 에프 육을 계산을 먼저 해. 육 하면 얼마냐면 암산하지 말고, 특히 이분의 삼 곱하기 육 더하기 오입니다. 그죠? 그럼 이거 약분 하면은 이거 삼이죠. 삼. 삼이니까 삼, 삼은 구 플러스 오 아닙니까? 구 플러스 오죠. 그러면 얼마냐? 십삼이다. 에프 육은 십사야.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삼도 계산을 하세요. 그러면 얼마냐면 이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 더하기 오죠. 그럼 얼마냐면 이건 마이너스 이분의 구죠. 이분의 구 더하기 오입니다. 그러면은 이분의 십이니까요. 이분의 일이 돼요. 되겠습니까? 자, 그럼 계산해보자. 에프 육에다가 빼기 이의 에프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대로 놓자. 에프 육이 십사죠. 십사 빼기 이 곱하기 에프 마이너스 삼이 얼마? 이분의 일입니다. 이거 약분하면 그냥 일이야. 일, 일. 그죠? 그럼 얼마? 십사 빼기 일이니까 얼마? 어, 십삼입니다. 십삼. 정답 몇 번? 이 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계산이 지금, 계산이 서투러 틀리는 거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음. 삼 번. 그러니까 당황하면 안 돼. 안 된다고 자꾸 막 그 암산해버리고 넘어가 버리면 안 되고 확실하게 하는 연습해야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입니다. 에프에이가 마이너스 십이래요. 그러면 x 대신에 a를 여기다가 a를 넣었을 때 값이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럼 한번 써보십시오, 그거를. 자, 에프에이. 에프에이를 그대로 쓰면 x 대신에 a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사 곱하기 a 더하기 팔, 즉 고쳤으면 곱셈기 생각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팔이에요. 팔. 요게 마이너스 십입니다. 요게 마이너스 십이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떼서 계산해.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팔이 마이너스 십이죠. 양변에 뭐를? 팔을 빼는 거죠. 그걸 이항한다 그러죠. 이항 기억나죠? 그럼 마이너스 사 에이고 이건 마이너스 십이고 이항해서 마이너스 팔이죠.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에이가 마이너스 이십입니다. 약분하면 되겠죠. 약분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지워지고 사, 오, 이십 아닙니까? 그래서 만족하는 a는 얼마다? 오입니다. 오.
정답 몇 번? 오 번. 그죠? 꼭 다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사 번. 함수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플러스 a에 대해서 에프 삼이 마이너스 십육일 때 이것 값은, 이것도 어 먼저 어디서 여기서 a를 구하고 나서 계산해줘야 돼. 그러니까 요걸 이제 계산을 하라고. 그지? 에프 삼을 넣어보세요. 에프 삼을 넣으면 f에다가 x 대신 삼을 넣으면요, x 대신 삼 넣으면 되니까 에이 삼이 아니야. 여러분 이걸 갖고 에이 삼 이랬으면 이상하잖아. 이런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삼 에이, 그죠? 삼 에이 더하기 삼이 요게 마이너스 십육인 거죠. 그러면은 삼 에이는 요거 이항해야지. 플러스 삼이니까 삼 에이는 요거 마이너스 십육이고 요거 뺍니다. 빼요. 이항하면 얼마? 마이너스 삼이죠. 그죠? 계산이 아마 복잡해서 어, 손 놓으시겠네. 그럼 뭐야? 에, 삼 에이, 아, 삼 에이, 삼 에이 더하기 삼이 아니지. 정신 나가서. 삼 에이 더하기 얼마야? 에이지. 그죠? 미쳐가지고, 그죠? 어, 커피를 마셔야겠네. 그죠? 뭐합니까, 그지? 삼 에이 더하기 a잖아, a. a. 요게 얼마? 요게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사 에이가 마이너스 십육이야. 그러면 약분합시다. 약분하면 요거는 마이너스 사네요. 구했습니다. a가 마이너스 사, a는 마이너스 사. 그러면 에프엑스를 한번 써 다시. 아, 에프엑스는 그 다음 뭐 요령이랄까요? 여러분 계산할 때 이게 a잖아요. 어? 다시 한번. 요게 a인데 여러분이 계산할 때 말이야, a를 묶어서 계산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 무슨 말이냐? 아까 지금 여러분 아까 봤죠? 계산할 때 이게 좀 오래 걸린 편이거든. 자, 제가 무슨 말 드리냐면 아까 여러분 하다가 a 잘못 써 혼났죠? 요거 말이에요. a를 이렇게 묶어서 특히 이 부분 계산할 때 요렇게 하시면 더 편해요. 저거 보고 아, a가 똑같으니까 에프엑스는 뭐 a에 x 플러스 일로 계산하라고. 그럼 처음부터 계산하기가 되게 편해집니다. 있는 거 있으면 묶으세요. 에? 그럼 x에 삼 넣으면 뭐야? 그냥 바로 사 나오거든. ax 플러스 일이니까. 맞나? 아니면 음, 요거 a고, 그죠? 곱하기 삼 더하기 일이잖아. 그죠? 됩니까? 그러면 숫자니까 사 에이가 마이너스 십육. 그럼 a는 마이너스 사 그대로 나온다고. 그러면 저렇게 계산하기 시작하면 뒤에 것도 계산이 편해요. 그럼 에프엑스는 a니까 뭐 a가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에 괄호 열고 x 플러스 일 이렇게 x만 안 했고 괄호만 넣어주면 계산이 편하겠지. 맞습니까? 맞아요? 네. 그러면 에프 이는 x 대신 이 넣으라고요. 그럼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요거 뭐 이 플러스 일이죠? 그럼 마이너스 사, 삼, 십이. 그죠? 나 f에 마이너스 사 넣으십시오. 마이너스 사에 곱하기 저거 뭐냐 하면요, 중괄호 할까요? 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일이네. 그지? 그러면 얼마야? 밑에 게 마이너스 삼이니까요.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삼 하니까 얼마? 십이죠. 십이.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뭐에서? 에프 이에서 에프 마이너스 사. 어, 계산 별거 없다고 암산하다가 죄다 틀립니다. 에프 이는 마이너스 십이 빼기 에프 마이너스 사도 십이. 그럼 얼마? 오, 마이너스 이십사야. 정답 몇 번? 일 번입니다. 일 번. 아시겠습니까? 그 계산할 때 말이야, 요거 특히 이런 거 나오면 공통인수 있으면 묶으세요. 묶어서 계산하시는 게 계산이 훨씬 더, 에, 수월합니다. 아시겠어요? 예. 그 다음 뭐 오 번은 뭐 여러분 읽으면 되죠. 예. 확인만 할까요? 어, 오 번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마이너스 오고 y좌표 하나, 둘, 그죠? 마이너스 오 콤마 이 틀렸네. 일 번부터가 틀려 먹었어. 그죠? 뭡니까? A는 이게 아니고 에, 마이너스 오 콤마입니다. 나머지 확인할까요? B, B 여기 있네요. X좌표 이, Y좌표 하나, 둘, 셋, 넷. 자, 이 콤마 사 맞고요. C, X축 위의 모든 점은 Y좌표 영입니다. 그지? 하나, 둘, 셋. C는 삼 콤마 영, 삼 콤마 영 맞고요. D 여기 있네요. D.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이너스로 내려왔고 Y좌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콤마 마이너스 오. 이상 없네요. 이 여기 있습니다. 에, 하나, 둘, 셋, 넷, 사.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마이너스 삼. 그죠? 사 콤마 마이너스 삼. 이상 없습니다. 정답이 일 번이죠. 일 번이 초장부터 잘못됐었습니다. 자, 그 다음 육 번. 여러분 뭐 굉장히 뭐 잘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X축 위에 있고 X좌표가 마이너스인 거. X축 위에 있다고 하면 여러분이 뭐 X좌표는 비워놓고 Y좌표는 무조건 영인 거야. 그죠? 뭐만 메꾸면 돼? X좌표가 마이너스 일 있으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만 쓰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마이너스 이 콤마 영. 정답 몇 번? 이 번. 자, 칠 번 갑니다. 음, 좌표평면 위에 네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 에이비씨디 넓이는, 그럼 여러분이 바로 하지 말고요. X좌표, Y좌표 챙겨보랬어. 그죠? X좌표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거 어때? 같은 선상에서 같은 선상에. 그 다음에 또 있죠? 뭐 있어? 예. Y좌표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있고요. 그 다음 뭐? 어, 어. 삼, 삼. 이거 똑같고요. 그 다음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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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도 똑같습니다. 어, X좌표 몇 개 안 나와. 그럼 여러분이 그림 그려보면 바로 풀 수 있어요. 그죠? 마이너스 일, X좌표가 마이너스 일하고 이 그리면 되고요. 마이너스 이랑 삼 그리면 됩니다. 그럼 해보면 되죠. 이거 X고 대략이니까. 그죠? 그 다음 대략 여러분이 그려줘. X좌표가 지금 골라진 게 뭐냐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일, 이. 그죠? 일, 이, 이. 그 다음 X좌표가 나온 게 삼하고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삼. 그 다음 하나, 둘, 마이너스 이. 다 됐죠? 그 다음 쓰는 거야. 연필로 살짝 해놓고. 그럼 뭐 요거 이고, 요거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삼이고, 요게 마이너스 이. 점 찍읍시다 이제. 자, 뭐 마이너스 일 콤마 삼 여기죠. 이게 A입니다. 마이너스 일 콤마 삼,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이, 여기가 뭐야? 여기가 B입니다. B. 그 다음에 C가 이 콤마 마이너스, 여기가 C죠. C. 그 다음 D입니다. 이 콤마 삼, 요게 D죠. 이거 직사각형 아닙니까? 이거 계산할 수 있죠. 이렇게 그으면 완벽한 직사각형이잖아. 그죠? 됩니까? 거리 얼마냐? 세보자. D가 직사각형이니까요. 어, 저 뭐야? 위로 얼마야? 위로 이거 삼이죠. 밑으로 얼마? 이니까 삼 더하기면 가, 세로는 오고. 그 다음에 요거 이잖아. 두 칸. 요거 뭐 일이죠. 그럼 이 더하기 일은 얼마? 삼입니다. 그럼 넓이는 오, 삼, 십오. 간단하죠? 그림을 안 그려보니까 안 되는 겁니다. 자, 사분면이란 거는 총 네 가지가 있는데 뭐로? X축, 좌표평면, 그러니까 투디죠, 여러분. 평면. 평면을 X축, 그리고 Y축으로 나눴을 때 나눠지는 네 개 영역입니다. 그죠? X축은 식으로 뭐다? Y는 영. 그 다음에 Y축은 X는 영이 되고요. 사분면은 X축, Y축은 포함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X축, Y축의 교점을 뭐라 했어? 교점을 원점, 원점이죠. 원점은 영 콤마 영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각각 나뉜 영역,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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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우리가 일, 이, 삼, 사분면 잡으면 됩니다. 여기가 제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반시계 방향으로. 그러면 X좌표는, 자, 여러분 이렇게 보면 돼. 오른쪽 X좌표 양수 둘 다 일, 사, 사, 사는 X좌표가 양수야. 그죠? 일, 사, 사, 사는 X좌표가 양수고요. 이 사분면, 삼 사분면은 X좌표가 음수입니다. 왼쪽이니까. 그죠? 그 다음 Y좌표면 위쪽이 Y좌표 양수야. 아래쪽은 음수고. 그럼 위쪽이 양수니까 Y좌표 양수니까 위에 있는 것. 그러니까 몇 사분면? 에, 일 사분면하고 이 사분면은 Y좌표가 양수예요. 그리고 삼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은 Y좌표가 음수인 거죠. 그러니까 오른쪽 위 일 사분면, 왼쪽 위 이 사분면, 왼쪽 아래 삼 사분면, 오른쪽 아래 사 사분면 이런 식으로. 알겠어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문제 풀 때 말이야, 삼 사분면이면은 삼 사분면은 어떻게 해야 돼? 어느 쪽? 왼쪽 아래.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찾아야지. 이거 삼 콤마 영, 이거 X축에 있죠. X축. X축. 이 콤마 삼, 일 사분면이죠. 그 다음 마이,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콤마 이니까 왼쪽 이, 몇 사분면? 이 사분면. 마이너스면 이게 삼 사분면이죠. 이거 줄이면 안 됩니다. 오 콤마 마이너스 삼, 오른쪽 아래 몇 사분면? 사 사분면. 어느 쪽을 물어도 답할 수 있어야겠습니다.